십일 다시 사 번이 조금 문제가 어려운 형태라고 해서 선생님이 위에하고 다르게. 자, 위에 잠깐 복습하면 이런 거였지. 내용이 어 이 차식이 나온 나머지는 일 차식 이하가 될 거다. 그래서 선생님이 나머지를 ax 플러스 b로 두고 식을 세웠지. 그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뒤에 ax 플러스 b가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 정리를 이용한 거야. 자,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에프 마이너스 삼은 오가 되는 형태를 이용해서 에이비를 구했어. 근데 얘는 이번엔 뭐냐면 삼 차식이야. 근데 삼 차식도 예를 들면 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더니 오가 남고 x로 나누었더니 뭐 이가 남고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영이 됐어. 예를 들어 그러면 에프 일은 오, 에프 영은 이, 에프 이는 영 이렇게 만들고 에프엑스를 그러면 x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나머지는 얼마입니까? 물어봤어. 그죠? 그럼 이때 나머지를 어떻게 설정해야 돼? 삼 차식이니까 나머지는 이 차식 이하로 설정을 해야 돼. 맞죠? 그래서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놔야죠. 그럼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에프 일은 오니까 일 집어넣어서 얘는 영이 되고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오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x에다 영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영, 영 되니까 c는 얼마야? C는 이가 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영이니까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가 영이 된 거죠. 그러면 연립방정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 해결할 수 있어요. 맞죠? 근데 이런 형태 십일 다시 사 번은 그런 형태 문제가 아니에요. 왜죠? 나머지 정리를 하는데 얘를 나머지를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두면 에프 일하고 에프 이 두 개밖에 주어지지 않아요. 에프 일은 얼마냐면 에프 일 넣으면 이죠. 여기다 일 넣으면 이죠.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얼마죠? 팔이에요. 근데 문자가 세 개 있기 때문에 식도 몇 개 있어야 돼? 이렇게 세 개 있어야 해결이 가능해요. 그래서 얘는 이런 형태로 풀지 않아요. 우리가 십일 다시 삼 번의 형태로 풀지 않아요. 얘는 형태를 다르게 만들어서 풀어요. 조금 어렵다고 한 거예요. 선생님 저번 시간에. 그래서 끄는 거야.
해볼게요. 이런 애들은 그럼 어떻게 푸냐? 나머지 식을 변형해서 풀어요. 자, 선생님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나머지가 십일 다시 사 번의 나머지가 얘를 이제 알엑스라고 두면요. 이 알엑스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된다는 거야. 근데 이렇게 풀면 풀 수 없으니까 얘를 변형하겠다는 거야. 자, 일단 얘를 정리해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큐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된다. 그죠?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일 차식 이하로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뭐 큐 다시 엑스라는 몫이 나오겠죠? 그리고 나머지가 팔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얘를 이용해서 얘를 변형할 거고요. 나머지를 변형할 거예요. 얘를 이용해서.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에프이는 팔이 되는 식 하나는 이용할 거예요. 나머지 정리로. 얘를 이용해서는 이제 식을 변형할 겁니다. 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q 다시 다시 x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로 만들어라는 게 문제죠. 그죠? 이런 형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몫은 뭔지 모르니까요. 우리가 그냥 큐엑스, 큐 다시 엑스, 큐 다시 다시 엑스로 둔 거예요. 이해되죠? 응. 자, 이 상태에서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다고 생각합시다. 얘를. 그러면 얘는 나누어 떨어지겠죠? 나머지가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기죠? 근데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어떻게 돼요? 봐봐요. 선생님 한번 여기서 아주 원시적으로 해볼게요. 얘를 얘로 나눴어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로. 그럼 a가 들어가겠죠? 맞죠? 에이엑스 제곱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네네네. 블라 블라가 막 있겠죠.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뭐예요? 근데 이렇게 되겠죠? 자, 얘를 빼주겠죠? 그럼 나머지가 뭐 블라 블라 뭐가 생기겠죠? 이렇게. 맞아요? 그럼 얘를 한번 선생님이 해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얘를 검산식으로 바꾸면 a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요.
선생님 말이 맞아요? 그 다음 뭐예요? 나머지가 뭐가 남은 거예요? 얘가 x 플러스 일이 돼야 되잖아요. 나머지가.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 똑같아야 되니까. 얘가 에프엑스잖아. 요 식이. 요 식이 에프엑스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x 플러스 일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얘가 x 플러스 일일 거 아니에요. 여기가 뭐가 블라블라가 남든지 말든지. 맞죠? 그럼 선생님 얘를 변형하면 얘네들은 곱하고 얘를 더한 값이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나머지가 얘가 남아야 되니까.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선생님 변형했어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첫 번째 식을 이용해서 변형을 했습니다. 그대로 얘는 쓰고요. q 다시 다시 x로 쓰고, 아, 이렇게 변형할 수 있구나. 아, 나머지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얘가 남아야겠구나로 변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얘로 나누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이 뒤에 있는 이 녀석도 x 플러스 일만 남아야 된다는 거죠. 이 형태로 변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누굴 넣어요? 에프 이를 넣습니다. 그럼 얘는 영이 되겠죠, 당연히. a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은 얼마가 돼요? 팔이 돼요. 그러면 a 플러스 삼은 팔이 되니까 a는 얼마예요? 오가 돼요. 자, 그럼 다시 우리 나머지 이렇게 만들었죠? 나머지 구하라고 했어요. 오 다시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얘가 나머지가 되겠죠. 물론 그냥 쓰면 안 되고 전개해서 써야 돼요. 그죠? 이렇게. 따라서 결과는 요 형태가 되겠죠. 이해돼요?
아니요.
어렵죠? 자, 요런 형태의 문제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런, 이런 문제 이렇게 풀어야 돼요. 왜? 나머지 정리가 세 개가 아니기 때문에. 한, 두 개, 식이 지금 두 개만 나와 있잖아. 근데 이 차식 이상은 문자가 세 개이기 때문에 식이 세 개 나와야 연립방정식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아, 이 차식을 이용해서는 나머지를 변형하는 걸로 활용을 하고 일 차식에 대해서만 나머지 정리를 활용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일단 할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 이제 큐앤큐 삼십사 쪽의 구 번 문제를 보면 똑같은 형태 문제야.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삼 차로 나눌 때 나머지는 원래 이 차 이하로 나와야 돼. 그러면 선생님이 미, 미정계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식이 세 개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얘는 그렇게 안 돼. 그리고 뭐가 나와 있냐면 이렇게 이 차식이 하나 나와 있어. 인수분해 되지 않는 이 차식이라고 할게 그냥. 이런 완전 제곱식의 형태나 요런 식의 형태의 뭐 식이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이해됐죠? 어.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이 이 차식을 이용해서, 이 이 차식을 이용해서 나머지의 형태를 만들어줘야 돼. 어떻게 했냐? 원래 나머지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인데 얘를 얘로 나누어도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남아야 된다 했어, 선생님. 그치? 따라서 나머지의 형태가 a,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a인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남는 거지. 형태 끝났지? 두 번째 형태는 f 마이너스 일은 오, 나머지 정리 하나가 나와, 식이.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x 플러스 일 곱하기 큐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형태로 바꿀 수 있어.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자, 그럼 p 마이너스 일은, 아, 이거 p다. p 마이너스 일은 영 되고요. a 이렇게 되죠. 그럼 구 에이 빼기 사는 오가 된 거예요. 구 에이는 구니까 a는 일이 된 거죠. 그러면 나머지 알엑스라고 합시다. 알엑스는 요 식에 일 대입한 거죠. a 자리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삼인 거예요. 전개하면 요런 형태가 되겠죠. 따라서 요렇게 됐죠? 여기까지 정리하셔요.